안녕하세요. 당신이 원하는 건강기능식품, 건강식품 제조를 실현시켜드리는 오이엠, 오디엠 제조 전문기업 주식회사 비앤비엘입니다. 오늘은 저분자 콜라겐 식물성 뮤신 성분에 대한 건강정보와 콜라겐 식물성 뮤신 리포좀 글루타치온 기획제품 제조 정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콜라겐 성분에 대한 건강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콜라겐은 피부 진피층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나이가 들수록 합성이 줄어들고 구조가 느슨해지는 등의 변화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콜라겐의 분자 크기가 작을수록 체내 흡수율이 좋습니다. 식물성 뮤신 성분에 대한 건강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뮤신은 콜라겐으로도 채우지 못하는 피부 속을 빈틈없이 채우며 줄기세포, 성장인자, 보습인자 등을 더해주는 피부 핵심 구성 성분입니다. 또한 바를 때보다 섭취 시 생체 흡수율이 일곱 배 좋으며 체내에서 생성되는 물질이나 삼십 대 이후 급격히 감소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콜라겐 식물성 뮤신 리포좀 글루타치온 기획제품 및 제조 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삼 그램 한 포 섭취 시 저분자 콜라겐 분말을 천삼백 밀리그램 섭취 가능하도록 구성하였고, 삼 그램 한 포 섭취 시 식물성 뮤신 복합 추출 분말을 백 밀리그램 섭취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으며, 리포좀 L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 또한 삼 그램 한 포 섭취 시 오십 밀리그램 섭취 가능하도록 레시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꼼꼼히 엄선한 시너지 부원료 칠 종을 구성하고 상큼하고 맛있는 레몬 맛으로 기획하였습니다. 또한 휴대 및 섭취가 간편한 분말 스틱으로 제형을 설정하였고 믿을 수 있는 해썹 인증 제조시설에서 생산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비앤비엘 홈페이지에 여러 기획제품 제조 관련 정보가 있습니다. 제조 관련 견적 문의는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문의 부탁드립니다.